중소벤처기업과 소상공인을 대변하는 yestv뉴스 첫 소식입니다. 중소벤처기업부와 환경부는 이십육 일 한국환경산업기술원에서 그린 뉴딜 대책을 상호 협력해 효율적으로 추진하고 그린 중소벤처기업의 혁신성장을 공동 지원하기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두 부처는 그린 산업 분야를 우리 경제 신성장 동력으로 육성하기 위해 범정부 합동으로 수립 중인 그린 뉴딜 대책을 성공적으로 추진하고 환경 분야 유망 벤처 스타트업을 공동 육성하기 위해 협업 과제를 발굴해왔으며 이번 협약을 계기로 과제들을 본격 추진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우리가 하게 되는 한국판 뉴딜, K 뉴딜에 이 그린 뉴딜이 들어가게 된 것이 너무나 다행스럽고 굉장히 저희 중소벤처기업부 입장에서는 환영하는 입장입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성장을 하더라도 포용적 성장해야 늘 균형이 맞다라고 생각하고 코로나십구도 너무나 어떤 그 경제 성장에만 인류가 집중한 나머지 오게 된 하나의 또 재앙의 한 단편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서 앞으로 그린 뉴딜이 펼쳐질 그런 어, 앞으로 대한민국의 미래에 대해서 어, 저희 중소벤처기업부도 어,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늘 협약식은 특히 환경산업 육성에 큰 하나의 새로운 계기와 물꼬가 만들어질 것으로 저는 확신합니다.
두 부처는 먼저 그린벤처 백 기업을 공동으로 발굴, 육성합니다. 친환경 기술 보유 등 그린 산업을 선도할 기업 백 개 회사를 두 부처가 각각 오십 곳씩 선정해 기술 개발과 사업화에 소요되는 자금을 삼 년간 최대 삼십억 원까지 지원할 계획입니다. 또 이천이십이 년까지 오염물질 배출 저감 등의 친환경 설비를 갖춘 스마트 생태공장 백 개를 구축 지원합니다. 두 부처는 협약 과제의 구체적인 실행 방법을 논의하고 이행 상황을 점검하는 한편 새로운 협업 과제를 지속 발굴하기 위한 정책협의회를 설치해 운영해 나갈 계획입니다.
네, 감사합니다.